순간 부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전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재산한계점, 책임 한계점은 어딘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의외로 전부 전기는 사용하시면서 내가 책임질 부분이 어디인지 이걸 아시는 부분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지금 여기 이제 도로상 위에 이게 이제 지중 개폐기가 들어있는 함입니다. 이건 고압에 들어갈 때 이런 지중함이 설치되어 있어요. 지중함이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지중지역이라 지금 여기 누리학교에 이렇게 이제 고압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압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저압은 지금 여기 빨간 그 뚜껑 같이 보이죠? 이거 좀 비춰줘 보죠. 이 뚜껑, 도로 위에 이렇게 뚜껑이 있는데 여기는 지중으로 들어가는 그 저압입니다. 저압 단독으로 다 들어가는 건데, 이 여기에서 이걸 뚜껑을 열어보면 개폐기가 들어있어요. 그 개폐기가 맞물리는 지점이 이제 전기 사용하는 사람 측의 그 재산한계점이에요. 한전 측과 거기에 이제 재산한계점. 그러면 일반의 경우에는 어떠냐? 전선에 이렇게 보면 그 공장 같은 데 딱 이렇게 선이 들어가죠. 공장 안에 보면 변압기 있고 수전실 뭐 있고 막 이렇게 고압 같은 거 보이죠? 그런데 거기에 들어갈 때 보면 COS라는 데가 있어요. COS. COS에 이 애자가 있는데 2차 측 거기가 그 책임 한계점입니다. 그래서 가끔가다 모르고 군내인데도 막 전화를 해가지고 아이 우리 전기 고장 났으니까 빨리 고쳐달라 이렇게 하는데, 그것은 재산 한계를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COS 밑에서 고장나면 당연히 고객 소유이기 때문에 고객이 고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은 그런 경우고, 이제 고객마다 뭐 이렇게 전선에다 개폐기를 부착되는 경우가 있어요. 특수한 경우인데, 그럴 경우에는 또 이 개폐기 부설한데 거기야, 그러니까 고객과 한전 측과 맞물리는 지점, 거기가 이제 재산 한계점이 됩니다. 그럼 저압의 경우는 탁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들어올 때 그게 지지선도, 그 전주에서 지지선도 있고, 그 다음에 그걸 인입선이라고 그래요. 인입선이 집으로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집으로 들어오는 인입선은 한전소예요. 한전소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인입선이 들어오면 그 애자가 있는데 거기가 이제 그 고객 이 선하고 맞물리는 지점, 거기에 이제 재산한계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계량기 위에 부분이 고장이 뭐 전선이 문에 이게 있다면 이게 한전 측 거 아니냐? 이게 아닙니다. 그 위에 계량기 위에 보면은 맞물리는 그 지점이 있어요. 한전 측과 고객 측 맞물리는 그 선의 그 지점이 재산한계점이에요. 단지 이 사람 고객들이 헷갈리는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계량기가 고객 측에 붙어 있어요. 고객 측 선로에 붙어 있기 때문에 바로 거기까지가 그 한전 측에서 관리하는 거 책임지는 줄 알아요. 근데 이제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그 계량기는, 사용 계량기는 고객 측 선로에 붙어 있다. 선로라기보다 선에 붙어 있다. 옥내선이라 해요. 거기에 선에 붙어 있다. 가정 안에 쓰는 그 선 내에 붙어 있기 때문에 그것은 계량기는 물론 한전 소유지. 전기 사용하는 걸 측정해야 되니까. 거기에서 많이 혼동을 하세요. 그리고 이제 저압 같은 경우도 아까 그 고압 마냥 뭐 이렇게 전기 예를 들면 농사용 같은 게 전주에서 이렇게 개폐기를 달아놓고서 밑으로 이제 농사용을 공급한다. 그럼 거기가 저기 그 재산한계점. 그래서 재산한계점을 다시 한번 간결하게 언급하면은 고객과 한전 측이 맞물리는 지점. 그래서 그게 재산한계점이고 그 재산한계점 이유는 고객 소유이고 소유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거를 원상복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